종이까지. <laughs>
집 같이 해야 자기도 나오지.
꼭 같이 나와야 되냐?
어. 아, 그 자다가 ocean view다, ocean view.
오, ocean view.
이거 풀 빌라 이거. 이거 뭐지? 이거 액정.
가자.
Let's go!
Let's go. <laughs>
어디로 가? 우리?
어디 가야 돼?
아니, 우리 어디 가냐고.
아, 우리 <laughs> 베트남 간다.
베트남, 베트남 어디?
베트남 호이안. 호이안 맞나?
다낭 호이안.
아, 호이안. 삼 년 만에 갑니다.
잘, 잘 놀아봅시다.
삼 년 만에.
되게 자판기도 없고.
목마른데.
어.
줄에 줄.
어우, 맛있는 냄새.
냄새 난다, 냄새 난다. 사람들 많네. 유일하게 먹을 수 있어서.
근데 엄청 비싸네. 팔천 원. 팔천 원이야.
<laughs>
와. 오렌지 주스.
응, 가자.
아마 만 원 넘을 것 같아. 이거랑 이거 만 천삼백 원. 일반보다 훨씬 비싼 것 같아.
종이까지. <laughs>
맛있긴 맛있지? 너무 설레. 같이, 같이 해야 자기도 나오지.
꼭 같이 나와야 되냐?
어.
왜?
내만 나오면 이상하잖아. 내만 여행하는 것 같잖아. 설레지?
설레지.
맞습니다. 나는 이렇게 고맙다 붙여줬어, 말하니까.
응.
Let's go.
아, 또 두 시간 길다. 두 시간 반.
사천 원.
아, 잠깐 너무 비싸다, 근데.
어린이나 도움이 필요한 분이 계시면 보호자가 먼저
도착.
드디어 도착.
도착, 도착.
다낭.
<laughs> 자, 돌아라. 우와.
Money.
에이티엠?
아, no.
티켓을 저 줘요.
Exchange money. 아, exchange money. 음, money. Money change. I have to.
Change?
아, maybe, maybe there. 에이티엠? Thank you.
아, 습하긴 습한데 뭐 참을만 하네.
어, 그래. 별로 안 그렇네.
어, 별로 심, 안 심한데.
어. one hundred.
One hundred two million three hundred and eighty thousand đồng.
음, yes, yes.
No commission, no fee. Yes.
오케이.
How much?
그래서 체크를 잘 해야 돼요. 이게 이삼팔공이니까 이삼팔공이 맞는지
어, Thank you.
Have a good time in Vietnam.
어, 이렇게 진짜 해외를 왔다.
맞다.
진짜.
맞아.
아, 근데 진짜 외국 오자마자 나는 그냥 바로 그냥 꿀 먹은 벙어리가 되더라. 아무 말도 안, 안 나오더라.
그냥 뭐 단어만 얘기하면 된대.
아, 어우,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지금 현지 시간으로 한 시인데 한국 시간으로 세.
Thank you.
Thank you.
Good night.
Thank you.
이제 갑니다. 이야, 팁은 어떻게
오케이.
어, free? For free?
Yeah, three. Tea and coffee, free.
Yeah.
응. 아, 그리고 바다다. Ocean view다, ocean view.
오, ocean view.
이거 풀 villa거든. 그냥 개인 풀 villa.
음, 아, 예, 빈펄의 pool villa.
어, 어.
아, 빨리 먹고 자자. 너무 힘들다. 한국 시간으로 세 시간, 세 시. 숙소 좋네.
아, 네.
화장실도 좋고. 오, 욕조 있어.
어, 욕조도 있고, 여기 빨래 놓을 수 있고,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은 통풍되니까 좋다고 하더라고.
아, 그래.
응, 이거는 되는 거 아니야?
응? 되나?
전화해서 물어볼까?
응.
약간 고수 같은 냄새가 나. 이거는 후에 무슨 국수? 후에 스타일이라고 하고. 근데 고기가 다 안 익었어. 이게 원래 이렇다고 하더라고.
응.
약간 덜 익은 더 먹은 것 같은데.
응. 일단 비벼. 비비는 걸.
이거는 어묵 같은 거. 양파, 마늘, 짜장면. 뭐 나올까?
난, 난, 아, 난 넣지 마, 넣지 마.
네. 이건 뭐지? 어, 이거 액젓.
일단 급하니까.
먹어보겠습니다. 아, 뜨거워, 뜨거워.
맛있어?
응. 예상한 맛이야.
음.
응. 마늘이랑 안 넣었지?
음. 음.
맛있나?
음. 음, 잘 먹는다.
응.
음. 좋아, 좋아. 야채하고.
그러니까 자기 이걸 넣어서 그런가?
이 향이 뭐지?
이건 향 안 나나?
음.